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오스라이팅의 충전식 캠핑 조명입니다. 이 조명은 다양한 야외 활동에 적합한 다용도 제품으로 캠핑, 낚시, 사냥 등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 4가지 조명 모드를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3300K, 4500K, 7000K의 색온도를 선택할 수 있으며 SOS 빨간색 점멸 기능도 있어 비상 상황에 유용합니다. 밝기는 무단계로 조절 가능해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총 278개의 LED가 장착되어 있어 뛰어난 밝기를 자랑하며 Type-C 포트를 통해 빠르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방수 기능이 있어 비오는 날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최대 밝기로는 10시간, 최소 밝기로는 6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조명은 이중자석으로 금속 표면에 부착할 수 있고 미끄럼 방지 후크를 이용해 걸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또한 보조 배터리 기능이 있어서 휴대폰 충전도 가능합니다. 고품질 자석과 LED를 사용하여 내구성 또한 뛰어난 이 오스라이팅 충전식 캠핑 조명을 통해 편리하고 안전한 야외 활동을 즐겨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트러스트파이어 미닉스 손전등입니다. 이 작은 손전등은 귀엽고 keychain처럼 쉽게 달고 다닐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미닉스의 가장 큰 특징은 세 가지 종류의 빛을 제공한다는 점입니다. 하얀 빛, 빨간 빛, 그리고 자외선 빛이 있어 다양한 상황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빨간 빛은 멀리까지 잘 보이기 때문에 위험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밤에 혼자 걸을 때 켜두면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고 산에서 조난당했을 때 구조대가 쉽게 찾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외선 빛은 세균 탐지 및 위조 지폐 확인에 특히 유용합니다. 심지어 화장품이나 의류에 포함된 해로운 형광제를 확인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이죠. 충전은 USB-C 방식으로 간편하고 버튼 하나로 모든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잔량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똑똑한 디자인입니다. 작은 크기에도 불구하고 320루멘의 밝기를 자랑하며 최대 86m까지 빛을 비출 수 있어 놀라운 성능을 보여줍니다. 야외 활동이나 캠핑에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손전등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5in1 다기능 장치입니다. 자동차를 자주 사용하시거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자동차 점프 스타터, 공기 펌프, 보조 배터리, 손전등, 그리고 캠핑 라이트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자동차 점프 스타터는 16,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 최대 1000A의 피크 전류를 제공합니다. 12V 가솔린 차량과 디젤 차량을 여러 번 시동할 수 있어 긴급 상황에서 정말 유용하죠. 공기 압축기 기능도 뛰어나요. 150psi의 고출력 모터로 타이어는 물론 농구공, 텐트까지 빠르게 팽창시킬 수 있습니다. 디지털 화면에서 설정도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 여행 중 공기 빠진 타이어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또한 보조 배터리로 USB와 Type-C 포트를 통해 최대 18W의 고속 충전을 지원해 야외에서도 전자기기를 충전하기에 충분합니다. 손전등은 1300루멘의 밝기로 2km까지 비출 수 있어 밤에 여행할 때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줍니다. 세 가지 모드가 있어 상황에 맞게 조명 효과를 바꿀 수 있죠. 그리고 캠핑 라이트는 3W의 밝기로 캠핑 분위기를 완성하는 데 최적입니다. 완충 시 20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어 밤새 켜두어도 걱정이 없어요. 이 모든 기능이 하나의 제품에 들어있다니 정말 놀랍죠. 이 제품은 자동차 애호가나 야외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 필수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소개할 제품은 오토바이 빌딩 블록으로 후이치바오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이 블록은 6세 이상의 어린이와 블록 팬들에게 적합하며 친구나 아이에게 선물로 주기에도 좋습니다. 블록 모델은 HQ60-63이며 친환경 ABS 플라스틱으로 제작되어 안전합니다. 조립 방법은 제공된 그림을 따라 쉽게 할 수 있어요. 포장 내용에는 1세트의 빌딩 블록과 자세한 조립 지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재미있게 조립하면서 창의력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블록 팬이나 어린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이 오토바이 빌딩 블록을 꼭 확인해보세요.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사일런트 워터펌프입니다. 이 자동 급수대는 고양이와 반려견을 위한 제품으로 소음이 40데시벨도 안 되어 밤에 사용해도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이 급수대는 10단계 순환 필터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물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식용 스테인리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반려동물들이 안전하게 물을 마실 수 있습니다. 물 높이를 자동으로 조절해주기 때문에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끄는 점은 180도 적외선 센서 기능입니다. 반려동물이 가까이 오면 물이 자동으로 나오고 멀어지면 멈추는 시스템이죠. 다만 이 센서는 별도로 구매해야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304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물이 더욱 깨끗하게 나오며 고양이 턱 아래에 검댕이 생기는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일반 플라스틱 물통을 사용할 때 발생하는 문제를 해결해주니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일런트 워터펌프는 반려동물에게 안전하고 깨끗한 급수를 제공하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25mm wood mirror 터치 센서입니다. 이 LED 조명 스위치는 목재나 거울 뒤에 숨겨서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직관적인 제품으로 터치만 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반응 속도가 빨라 한 번의 터치로 바로 조명이 켜져서 정말 편리해요. 또한 이 제품은 12V에서 24V까지 지원하며 60W hand sweep dimming 기능이 있어 손만 휙 스윙하면 밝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밝기를 맞출 수 있어 집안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매우 유용하죠. DIY 캐비닛 램프로도 활용할 수 있어 집안 곳곳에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소재로 만들어져 가볍고 튼튼하며 RoHS 인증을 받아 안전하고 환경에도 좋은 제품입니다. 다만 최대 부하가 60W이니 그 이상 사용하면 안되며 과부하가 걸리면 과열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설치는 아주 간단해 금방 설치하고 사용할 수 있으니 캐비닛, 옷장, 거울 뒤 어디든 달아서 세련된 조명 효과를 즐겨보세요.